많은 유튜버분들이 직접 본인만의 식당을 운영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팬이 식당에 방문해서 좋은 평가를 남겨주시죠. 하지만 반대로 큰 기대를 안고 방문을 했다가 실망을 했다는 평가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식당을 운영하시는 유튜버분들의 식당에 방문해서 과연 그런 안 좋은 리뷰들이 정말 사실일지 직접 알아보겠습니다. 전 백만 먹방 유튜버 엠브로님이 몇 년 전 은퇴를 하시고 차리신 돈가스집인데 현재는 가맹점이 스무 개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장 방문 전에 먼저 평점 일 점 리뷰를 읽어보면 마트 냉동 돈가스보다 못한 맛, 비주얼, 얇은 고기, 두꺼운 빵가루 튀김, 곁들임은 양배추와 단무지 몇 조각이 전부, 매장은 깨끗함, 재방문 의사 없음, 양은 많아요. 그런데 제 입에는 좀 많이 느끼해서 콜라 먹으면서 먹었는데도 반도 못 먹겠더라고요. 양 많은 건 인정, 맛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날 친구와 둘이 방문해서 대표 메뉴인 왕돈가스와 쫄면이 같이 나오는 세트 하나, 그리고 특이하게 돈가스집에 불백 메뉴가 있길래 고추장 불고기도 하나 시켜봤습니다. 돈가스는 성인 남자 손바닥 정도의 크기로 두 장이 나왔고 고기 두께는 생각보다 얇더라고요. 근데 이 소스가 다른 경양식 돈가스 가게에 비해서 조금 더 묽고 달달한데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었습니다. 다만 세트로 같이 시킨 쫄면은 소스 자체가 간이 약하고 면에 잘 배이지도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별로였습니다. 같이 시킨 불백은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튀는 맛은 아니었지만 적당히 달고 매워서 좋았어요. 상추, 마늘, 쌈장과 같은 반찬까지 함께 주셔서 구성도 괜찮더라고요. 돈가스 소스도 리필이 가능하고 셀프 반찬대에서 단무지와 김치, 그리고 밥까지 추가로 먹을 수 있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특별한 맛도 아니고 가격이 굉장히 싸거나 퀄리티가 높은 것도 아니지만 그래서 더 부담 없이 원할 때 언제든지 찾아가서 먹을 수 있는 무난한 음식점이어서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유튜브 안될과학의 궤도님이 운영하시는 카페이고 우주 컨셉의 인테리어 덕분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데 아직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평은 좀 갈리더라고요. 리뷰 알바 푼 것 같네요. 비싸고 디저트도 맛없어요. 디저트류만 맛있고 음료는 비싸기만 함. 위치도 그닥 좋지 않았음. 분위기는 정말 좋다. 독보적인 컨셉. 음료는 외모에 치중했지만 맛도 놓치지 않음. 디저트는 많이 달았다. 음료 보고 맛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다. 외관이 예뻐서 우연히 갔다가 맛있어서 완전 놀랐습니다. 지인들 데리고 재방문할 거예요.
전반적으로 좋은 평만 있네요.
응. 근데 안 좋... <laughs> 뭐라고? 아, 나, 나 멘트 때린 거야?
예.
<laughs> 과학 컨셉의 카페답게 행성 이름을 딴 음료부터 디저트까지 종류가 굉장히 다양했고 저는 그중에 토성의 라즈베리 아보카도, 목성의 크림 라떼, 그리고 달 티라미수까지 주문을 해봤는데 깨알같이 티라미수 위에 발자국이 찍혀 있어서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음료 맛 자체는 평범했는데 커피를 따르는 용기가 비커인 것처럼 컨셉에 충실한 부분들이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카페가 음료와 디저트 외에도 충분히 방문할 점이 있는 게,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달 컨셉, 그리고 안쪽은 화성 컨셉으로 꾸며져 있었고 남녀 화장실을 염색체로 구분을 해놓는 것 같이 재밌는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과학 관련해서 굿즈를 판매하는데 티셔츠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저도 한 장 구매를 했네요. 다음으로는 삼십일만 유튜버이자 이탈리안 셰프인 파브리님의 파브리 키친에 방문을 해봤습니다. 저희는 이날 토요일 오후 다섯 시쯤에 매장에 직접 방문을 해서 예약을 했고 약 한 시간 정도 차에서 기다린 후에 오후 여섯 시에 입장을 했습니다. 음식은 파브리 키친의 대표 메뉴인 크림 파스타, 문어 샐러드, 그리고 소고기 스튜를 주문했고 메인 음식이 나오기 전에 식전빵을 먼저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문어 샐러드가 먼저 서빙이 됐습니다.
모짜렐라 di polpo 준비해드릴게요. 메뉴에 문어전 마요네즈부터 confit 토마토, 수비드 문어, 그리고 식전빵으로 나왔던 캄파뉴 빵을 화이트 발사믹에 마리네이드해서 촉촉하게 준비해드렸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까지 전체적으로 잘 버무려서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아니, 내 스타일 아니기보다는 모르겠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이런 맛을 처음 먹어보니까. 두 번째 음식인 피피피 파스타는 조금 더 익숙한 맛이었습니다. 제가 느끼한 음식을 좋아하지 않는데도 이거는 고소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마지막 음식인 spezzatino di manzo까지 서빙이 됐습니다.
Spezzatino di manzo 준비했습니다. 아웅사태가 들어간 이탈리아식 토마토 스튜입니다. 빵이랑 감자 위에 갈릭 오일이 뿌려져 있어서 고기랑 소스 같이 얹어 드시거나 위로 부어 떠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기가 조금 큰 편이라 나이프 하나씩 챙겨드릴게요.
네. 아까 촬영 허락 받을 때 뭐 찍는다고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그래서 요, 요리 유튜버인 줄 알고 <laughs> 설명해 주시나?
아, 원래 해주실 거야.
하나도 못 알아들으니까 너무 죄송하고.
나 알아들었어.
음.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간도 딱 적당했어요. 그리고 감자와 함께 먹었을 때 궁합이 꽤나 좋더라고요. 이 파브리키친의 안 좋은 평들을 보면 대부분이 사람들이 큰 기대를 안고 매장을 방문했는데 맛이 생각보다 평범해서 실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평소에 이런 음식을 먹지 않는 제 입장에서는 유명 셰프가 만든 색다른 음식을 이렇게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다는 것에 이 파브리키친의 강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먹은 세 음식의 합이 고작 오만 이천 원밖에 안 되거든요. 이 정도면 동네 흔한 파스타집에서 시켰을 때와 비슷한 금액이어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식당이지 않나 싶네요. 식사를 마친 뒤에는 디저트도 판매를 하시길래 저희는 coppa cioccolato e frutta라는 <laughs> 디저트를 시켜왔습니다. 와, 어, 달긴 달다. 네 번째로는 천삼백오십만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 햄지님의 북촌무궁화에 방문을 해봤습니다. 밑반찬은 석박지, 고추장아찌, 쌈장, 그리고 양파고추가 나왔고 국밥 전에 수제튀김이 먼저 나왔습니다. 저는 두 개짜리를 시켰는데 크기가 작아서 세 개를 주셨다고 하시네요. 속도 굉장히 알찼고 갓 튀겨져 나와서 그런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냥 먹었을 때는 담백하고 같이 나온 양파간장을 찍어 먹었을 때는 새콤한 맛도 더해져서 밥과 술 둘 다 어울릴 만한 사이드 메뉴였습니다. 국밥은 제가 일반으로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다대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안에는 살코기, 머릿고기, 순대가 들어가 있었는데 특이한 점은 큼지막하게 고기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얇게 잘라져서 서빙이 됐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식감이 좀 아쉬웠어요. 같이 나온 석박지는 정말 시큼해서 별로였고 고추장아찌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요즘 순대를 정말 잘 만드는 순대국밥 전문점이 많아서인지 이제 웬만한 곳의 국밥집의 순대는 다 별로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사실 국밥은 조금 실망스러운데 이 수제 고추튀김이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워서 다음번에는 다른 메뉴들에 막걸리 한잔 하려고 재방문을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종합격투기 선수이자 유튜버인 명현만님의 간장게장집인데 아무래도 손질이 까다로운 해산물에다 무한리필집이다 보니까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분들의 실망을 했다는 후기를 좀 읽어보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정식은 내장이 엄청 차있어서 맛있게 잘 먹었음. 십일월 직원들 친절하고 좋지만 이번에도 암게정식 먹었는데 꽃게가 너무 작아짐. 구월에 먹었던 맛이라 달라서 실망. 게장이 너무 먹고 싶어서 사장님 팬이고 평이 좋아서 믿고 갔는데 실망이 크네요. 밥도둑인데 알밥 쌀밥 다 떡져서 먹다 한 공기도 못 먹고 남기고 게장도 실망이고 무제한 음식들은 평하지 않겠습니다. 아쉽지만 재방문 의사 없고 맛을 좀 개선하면 좋겠네요. 인생 최악의 간장게장집 평점 보고 왔는데 이젠 카카오맵 평점도 믿을 게 못 되는 것 같다. 저는 이날 혼자 방문해서 간장게장, 양념게장, 알밥, 콘치즈, 계란찜, 제육볶음 그리고 샐러드바까지 이용 가능한 암꽃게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게장 자체는 진짜 실해요. 음. 음. 게장은 진짜 하나도 안 짜고 <laughs> 엄청 맛있는데?
이 간장게장이 진짜 잘못하면 엄청 짜고 비리잖아요. 근데 여기는 오히려 짜게 먹는 사람들이 심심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간이 너무 딱 맞아요. 양념게장 역시 간장게장 못지않게 맛있었는데 이 제육볶음이 오히려 게장들보다 더 짜더라고요. 그 외에 계란찜이나 콘치즈는 평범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무한리필집을 그렇게 안 좋아해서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밥이 굉장히 별로라는 리뷰도 있고 실제로 보기에도 푸석푸석해 보여서 걱정을 했는데 막상 먹으니까 또 맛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야무지게 게 등딱지에 밥까지 비벼 먹은 뒤에 샐러드바 음식들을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딱딱해서 씹히지가 않았습니다. 간장게장 자체는 정말 맛있어서 정식 구성에서 제육볶음이랑 샐러드바 이용을 제외하고 가격을 조금 더 낮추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셨나요?
너무 맛있어요.
다행이네요. 맛있으면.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혹시 주차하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 내 거 아닌데 뭐.
<laughs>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총 다섯 곳의 유튜버분이 운영하는 식당을 방문해 봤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맛이 있어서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저번 연예인 식당 때처럼 한 번도 직접 운영을 하시는 유튜버분을 못 뵌 거는 좀 많이 아쉽기는 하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